여러분 안녕하세요. 원데이 훈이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여자 그리고 꽃뱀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제 모든 이야기는 케바케입니다. 제 모든 이야기가 다 맞는 것이 아니니 욕하실 분이나 뭐 개소리네 어쩌네 그런 분들은 그냥 지금 뒤로 가기 살포시 눌러주세요. 베트남에 지내시다 보면 일반인인 줄 알고 있다가 꽃뱀인 거 알고 빤스런 하시는 분들 또는 당하시는 분들, 알면서도 그냥 오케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일단 베트남 평균 월급은 보통 오백오십만 동에서 육백만 동입니다. 이 친구들이 돈이 어디 있겠어요. 돈 많은 남자 만나서 시집가는 게 짱이겠죠. 오래 만난 남자친구도 돈 많은 사람 나타나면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버리는 여자도 있었습니다. 뭐 이거는 베트남뿐만 아니라 뭐 다른 나라 여자도 그럴 수도 있겠죠. 뭐 대뜸 페북이나 메신저로 친구 걸어서 대화를 좀 하다가 베트남에 내가 여행 간다고 하면 올 때 뭐 사다 주면 안 되냐는 둥, 이거 가지고 싶다는 둥 사진을 보냅니다. 이런 애들은 보통 그냥 선물만 받거나 선물 받고 밥만 먹고 집에 갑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안 해줍니다. 얘는 그냥 여러분들한테 선물만 받고 싶은 거예요. 더 심한 애들은 핸드폰 사달라거나 오토바이 사달라고 요구합니다. 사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또는 갑자기 연락 잘하다가 병원에서 뜬금없이 링겔 맞는 사진이나 오토바이 타다가 넘어졌다고 팔다리 다 까진 사진, 그리고 갑자기 엄마 아프다고 스키 시전하면서 돈 빌려달라고 합니다. 싹 다 구라니까 속지 마세요. 어째 얘네들은 레퍼토리가 똑같냐. 하루 데이트 잘하고 갑자기 연락 안 되더니 임신 공격 들어오기도 합니다. 초음파 사진이랑 무슨 서류 사진 찍어가지고 자기 임신했는데 우찌할 거냐고 드림입니다. 뭐 낙태한다고 돈 달라고 하는 거죠. 뭐 아니면 남자가 돈이 많아 보여서 결혼을 하고 싶다던가. 이것도 거진 구라이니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뭐 여기서는 가라오케 여자에 대해서 따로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베트남은 성에 굉장히 개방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성에 대해 부끄럼 없이 잘 즐기고 다닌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바람도 굉장히 많이 피고 혼자서 아기를 많이 키우는 싱글맘도 많이 있습니다. 결혼업체 통해서 국제결혼 하시려는 분들 다 알고 계시겠지만 돈 때문에 결혼하는 거죠. 뭐 잘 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뒷이야기를 보면 얼마 살지 않고 와이프가 도망갔다. 뭐 나는 잘해줬는데 때리지도 않고 욕도 안 하고 뭐 그랬는데 도망갔다. 이런 이야기들도 있었습니다. 한국으로 시집온 여자들 거진 베트남에 남자 따로 있는 경우 허다합니다. 제가 베트남어를 하니까 저한테도 한국 남자랑 결혼한 여자들이 메시지를 보내는데요. 너 남편 있는데 왜 나한테 연락하니? 물어보면 하나같이 똑같이 얘기합니다. 남편은 나한테 관심이 없어. 남편 집에 없어. 늦게 들어와. 외롭다. 힘들다. 등등 이런 식으로 답변이 옵니다. 이런 메시지들이 저는 별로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베트남 여자 좋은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아, 오늘은 일단 장점만 이야기해 볼게요. 베트남 여자는 남자친구한테 관심이 정말 많습니다. 뭐 하는지, 어디인지, 밥 먹었는지, 여자 만났는지 안 만났는지, 지금 사진 보내라는 둥 등등. 뭐 집착이라 하면 집착이겠죠. 예외로 심할 때는 한국에 와이프 있는 거 아니냐, 한국에 여자친구 있는 거 아니냐, 이 반지는 뭐냐, 등등이 있겠습니다. 앞전에 말한 베트남 쌀국수녀들을 제외하고 나를 벗겨먹으려는 호구로 생각하는 여자가 아니라 진짜 나를 사랑한다면 로컬 현지에 쥐가 돌아다니고 바퀴벌레 돌아다니는 베트남 음식 먹으러 가도 좋아해줍니다. 나와 함께 있는 시간이면 된다고, 나만 있으면 된다고 얘기해줍니다. 음식 먹을 때 꼭 제 것부터 떠서 챙겨주고, 뭐 살을 발라야 하는 생선이나 뭐 특히 새우, 뭐 조개 이런 것들 다 발라서 저한테 먼저 꼭 줍니다. 안 먹는다고 해도 까서 줍니다. 뭐 자상해요. 가끔 계산도 먼저 선뜻 해주고 돈 많이 쓴 거 아니냐며 걱정도 해줍니다. 이 남자를 정말 사랑한다면 헌신을 합니다. 이런 여자가 베트남에 어디 있냐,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구독자가 많아지면 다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